세상에서 둘 다 온전히 이루기 가장 어려운 것은 도와 속세, 수행과 가족의 정입니다. 대지도론에 나오는 이 구절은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수행자들의 마음속 외침을 대변해 왔습니다. 불교는 욕망을 끊을 것을 주장하며 세속적인 것에 대한 집착이 고통의 근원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가정과 가족의 정은 인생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족의 정을 버려야만 하는 것일까요? 만약 그렇다면 불법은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열린 문이 아니겠습니까? 유마경에는 놀라운 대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이샬리성에 사는 부유한 상인이었던 유마힐 거사는 감히 부처님의 가르침에 정면으로 의문을 제기하며 욕망을 끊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족의 정을 버려야 한다는 전통적인 관념에 도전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에 대한 부처님의 답변이 수행의 본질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을 완전히 뒤엎었다는 점입니다. 한 분은 신과 인간의 위대한 스승이요, 한 사람은 집에 머무는 거사. 욕망을 끊는 것과 가족의 정에 대한 그들의 궁극적인 변론은 과연 어떤 놀라운 지혜를 드러냈을까요? 이 논쟁의 결과는 불법에 대한 당신의 모든 이해를 바꾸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바이샬리 성의 아침 햇살이 막 구름을 뚫고 비추기 시작할 무렵 성에서 가장 부유한 유마힐 거사의 저택에서 뜻밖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평소 활기 넘치던 그가 갑자기 병으로 쓰러져 일어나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소문이 퍼지자 온 성안이 술렁였습니다. 더욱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십 대 제자들을 보내 병문안을 가도록 했을 때 평소 지혜가 출중했던 이 성자들이 모두 난색을 표하며 아무도 가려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지혜제일 사리불이 공손하게 아뢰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희가 유마힐 거사를 존경하지 않는 것이 아니옵니다. 다만 그 거사는 비록 속세에 몸담고 있으나 불법에 대한 이해가 매우 깊습니다. 그와 도를 논할 때마다 저희는 스스로의 견해가 얕음을 통감하곤 합니다. 부처님께서 미간을 살짝 찌푸리시며 물으셨습니다. 그가 어떤 질문을 하였기에 너희가 그토록 곤란해하는 것이냐. 사리불이 회상하며 답했습니다. 그는 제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욕망을 끊는 것이 수행의 바른 길이라면 어찌하여 어떤 이는 수년간 욕망을 끊었음에도 깨달음을 얻지 못하는가? 그것은 끊음이 철저하지 못해서인가? 아니면 끊는 것 자체에 너무 집착해서인가? 이 질문에 그 자리에 있던 비구들은 서로 얼굴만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전통적인 이해에 따르면 출가자는 당연히 칠정육욕을 끊어야 하며 이는 수행의 기본 요건입니다.
하지만 유마힐의 질문 방식에는 깊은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만약 욕망을 끊는 것 자체가 또 다른 집착이 된다면 수행의 의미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마침내 부처님께서는 문수보살을 보내 병문안을 가도록 하셨습니다. 문수보살이 유마힐의 저택에 도착했을 때 그 부유한 상인은 비록 병상에 누워 있었으나 정신은 매우 또렷했고 눈에서는 지혜의 빛이 번뜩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의 아내와 자녀들이 모두 곁을 지키며 지극정성으로 간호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문수보살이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교사님, 몸이 편치 않으시다니 무슨 까닭이십니까? 유마힐이 담담하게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중생이 아프기에 나도 아픕니다. 중생의 병이 모두 나으면 나의 병도 저절로 나을 것입니다. 문수보살은 마음에 큰 울림을 느꼈고 그 말의 깊은 의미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어서 물었습니다. 거사께서는 속세에서 수행하며 처자식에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이토록 높은 경지에 이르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당시에 왕위와 가정을 버리시고 육 년간의 고행 끝에 도를 이루셨는데 이 차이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유마힐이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눈빛은 횃불처럼 빛났습니다. 문수살이여, 그대는 불법의 핵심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문수보살이 답했습니다. 생사의 굴레에서 벗어나 열반을 증득하는 것입니다. 유마힐의 목소리에 힘이 실렸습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만약 욕망을 끊는 것이 해탈의 유일한 길이라면 수억만 중생들은 영원히 구제될 희망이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왕위를 버리셨을 때 그것은 정말로 책임을 회피하신 것이었습니까? 아니면 다른 깊은 뜻이 있었던 것입니까? 이 질문에 문수보살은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만약 수행이 반드시 가족의 정을 버리는 것을 대가로 해야 한다면 절대다수의 사람들은 해탈의 길에서 배제될 것입니다. 그러한 불법을 어찌 중생을 널리 구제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유마힐이 말을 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응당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고 하셨습니다. 무엇이 머무는 바 없는 것입니까? 표면적으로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입니까? 아니면 내면의 진정한 자유입니까? 바로 그때 유마힐의 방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방이 갑자기 넓어지더니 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장엄한 법당으로 변했습니다. 공간은 거대했지만 중앙에는 아무것도 없었으나 보이지 않는 위엄이 뿜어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유마힐이 문수보살에게 청했습니다.
세존께 전해주십시오. 제자가 비록 병상에 누워 있으나 부처님과 함께 욕망을 끊는 것과 가족의 정에 대한 도리를 논하고 싶습니다. 만약 불법이 진실로 심오하여 오직 가족의 정을 버려야만 수행할 수 있다면 이른바 중생구제라는 것은 빈말에 불과하지 않겠습니까? 문수보살은 기원정사로 돌아와 유마힐의 말을 한 글자도 빠짐없이 부처님께 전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그 자리에 있던 비구들은 저마다 의견이 분분했고 어떤 이들은 유마힐이 부처님의 가르침에 감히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 너무나 오만하다고 생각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화를 내시기는커녕 오히려 칭찬하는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유마힐의 이 질문은 실로 불법의 정수에 맞다하있다. 내가 직접 가서 그와 변론해야겠다. 저녁 무렵 해가 서쪽으로 기울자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을 이끌고 유마힐의 저택에 이르셨습니다. 그 신비로운 법당에 들어서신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병상의 유마힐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유마힐이 힘겹게 몸을 일으켜 절을 올렸습니다. 세존께서 친히 왕림하시니 제자의 영광이 지극하옵니다. 부처님께서 온화하게 그에게 누우라고 손짓하셨습니다. 거사는 병이 있으니 예를 갖출 필요가 없다. 듣자 하니 그대가 욕망을 끊는 것과 가족의 정의 관계에 대해 의문이 있다고 하더구나. 유마힐이 부처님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실로 저는 오랫동안 고뇌해 왔습니다. 당신께서는 당시의 수행의 길에 오르시어 황궁의 부귀와 처자식을 버리시고 마침내 정과를 이루셨습니다. 당신의 가르침은 속세의 인연을 끊고 애욕을 멀리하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저와 같이 집에 머무는 거사는 위로는 부모를 모시고 아래로는 처자식이 있어 속세의 일에 얽매여 있으니 정녕 해탈을 얻을 수 없는 운명이란 말입니까? 욕망을 끊는 것과 가족의 정은 진정 함께할 수 없는 것입니까? 이 질문이 나오자 법당 전체가 숨막히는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모든 비구들이 숨을 죽이고 부처님의 답변을 기다렸습니다. 이는 실로 불법의 근본을 꿰뚫는 질문이었습니다. 만약 욕망을 끊는 것이 깨달음의 유일한 길이라면 세상의 수억만 중생들은 어찌해야 하는가? 만약 욕망을 끊을 필요가 없다면 부처님께서는 당시에 왜 왕위를 버리셨는가? 부처님께서는 잠시 생각에 잠기셨다가 평온하게 물으셨습니다. 유마힐이여, 그대는 내가 당시에 왕궁을 떠난 것이 책임을 회피한 것이라 생각하는가, 아니면 달리 구하는 바가 있었던 것이라 생각하는가? 유마힐이 생각한 뒤 답했습니다. 세존께서는 진리와 해탈을 추구하셨으니 이는 당연히 올바른 길입니다.
하지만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가정의 책임과 세속의 연을 피할 수 없습니다. 만약 가족의 정이 속박이라면 세상의 수천만 중생들은 영원히 해탈할 기회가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좋은 질문이다. 그렇다면 다시 묻겠다. 무엇이 진정으로 욕망을 끊는 것인가? 형식적인 멀어짐인가, 아니면 내면의 해탈인가? 유마힐은 한참을 생각하다 답했습니다. 형식적으로 본다면 출가한 이들이 속세를 멀리하니 욕망을 끊기 더 쉬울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많은 비구들이 비록 몸은 출가했으나 마음은 여전히 속세의 여러 일에 얽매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히려 어떤 재가자들은 비록 속세에서 살지만 마음은 초연하여 세상 밖에 있는 듯합니다. 부처님의 눈에 칭찬의 빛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바로 그러하다. 욕망을 끊는 것의 본질은 외적인 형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 있느니라. 부처님께서 바로 그 핵심적인 도리를 말씀하시려는 순간 법당 밖에서 다급한 발소리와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남루한 옷차림의 노부인이 사람들을 해치고 들어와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자비로우신 세존이시여, 제발 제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제자들이 노부인을 밖으로 모시려 하자 부처님께서 손을 들어 그들을 막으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몸을 굽혀 노부인의 사정을 물으셨습니다. 알고 보니 그 노인의 외아들이 갑자기 중병에 걸려 이미 숨이 넘어가기 직전이었고 부처님께서 이곳에 계시다는 소문을 듣고 특별히 도움을 청하러 온 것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유마힐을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거사여, 그대는 내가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유마힐의 눈에서 금빛 섬광이 일었습니다. 세존께서 이 아이를 구하지 않으시면 자비의 마음에 어긋나는 듯하고 손을 써서 구하시면 속세의 인연에 개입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욕망을 끊는 것과 가족의 정의 딜레마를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직접 답하지 않으시고 일어나시어 사람들에게 함께 노부인의 집으로 가자고 하셨습니다. 유마힐도 비록 몸이 허약했지만 따라 나서기를 고집했습니다. 노부인의 허름한 초가집에 이르니 한 젊은이가 멍석 위에 누워 미약하게 숨을 쉬고 있었고 누가 보아도 생명이 위태로운 상태였습니다. 부처님께서 가까이 다가가 자세히 살피시더니 표정이 무거워지셨습니다. 부처님께서 나지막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이의 생명은 곧 다할 것이다. 노부인은 그 말을 듣고 통곡했습니다.
그 아이는 제 유일한 아들입니다. 아들이 죽으면 제가 살아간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 자리에 있던 비구들은 서로 얼굴만 쳐다볼 뿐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불법의 도리에 따르면 생사윤회는 본래 자연의 이치이므로 지나치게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이별 앞에서 누가 감히 가볍게 내려놓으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유마힐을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거사는 줄곧 욕망을 끊는 것과 가족의 정을 어떻게 함께 이룰 수 있을지 고뇌해왔다. 이제 내가 그대에게 묻겠다. 만약 이 늙은 어머니가 사랑하는 아들을 잃는다면 그녀는 어떻게 인간의 도리를 다하면서도 생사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겠는가? 바로 그 생사의 기로에서 유마힐이 갑자기 병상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초가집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세존이시여, 당신의 방금 질문은 이미 놀라운 진실 하나를 드러내셨습니다. 당신께서는 줄곧 반면교사를 통해 저희가 진정한 불법의 정수를 깨닫게 하고 계셨습니다. 이 말이 나오자 그 자리에 있던 비구들은 모두 크게 놀랐고 어떤 이들은 유마힐이 허튼 소리를 한다고 생각하기까지 했습니다. 유마힐은 조금도 물러서지 않고 말을 이었습니다. 여러분, 조용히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부처님께서는 표면적으로는 욕망을 끊으라고 가르치셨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다른 지혜를 전하고 계셨습니다. 그분께서 당시에 왕궁을 떠나신 것은 표면적으로는 가족의 정을 끄는 것이지만 실제로는 하늘을 놀라게 할 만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부처님의 표정이 깊어졌고 눈빛은 번개와 같았습니다. 유마힐이여, 무슨 말을 하려는 것이냐? 유마힐이 격앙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세존께서 왕궁을 떠나실 때 겉보기에는 가족의 정을 버리신 것 같지만 실제로는 더 큰 사랑으로 모든 중생을 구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당신의 단욕 두안유은 우리에게 무정하라는 것이 아니라 작은 사랑을 초월하여 큰 사랑에 이르라는 것이었습니다. 당신께서 가족의 정을 버리신 것은 우리에게 냉정해지라는 것이 아니라 가족에 대한 사랑을 모든 중생에 대한 자비로 확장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대가 이해하기 시작했구나. 계속 말해보아라. 유마힐은 갈수록 흥분하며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단욕은 형식적인 멀어짐이 아니라 마음이 욕망에 속박되지 않는 것입니다. 진정한 수행은 가족의 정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정을 보편적인 자비로 승화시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가족을 깊이 사랑하면서도 그 사랑에 얽매이지 않을 수 있고 부모와 처자식을 정성껏 돌보면서도 내면의 청정함과 자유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노부인이 이 말을 듣고 눈물을 닦으며 물었습니다.
대사님, 그렇다면 제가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십니까? 유마힐이 온화하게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물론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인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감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이 사랑을 승화시켜 자신의 자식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자식들을 자비롭게 대할 수 있다면 그 사랑은 수행의 장애가 아니라 수행을 돕는 근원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을 이어받으셨습니다. 유마힐의 말이 옳다. 진정한 불법은 사람들에게 냉정하고 무정해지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좁은 사적인 사랑을 넘어 넓은 자비에 이르라고 요구하는 것이다. 한 어머니는 자신의 아이를 깊이 사랑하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의 아이들을 자비롭게 대할 수 있다. 한 아들은 자신의 부모에게 효도하면서 동시에 모든 어른들을 공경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수행이다. 노부인은 무언가 깨달은 듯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생사를 마주했을 때 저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자애롭게 말씀하셨습니다. 생사는 자연의 이치이므로 우리가 바꿀 수는 없다. 하지만 우리는 생사를 마주하는 자신의 태도를 바꿀 수는 있다. 만약 그대의 아들이 정말로 이 세상을 떠나야 한다면 그대의 고통은 자연스러운 것이니 억지로 슬퍼하지 않으려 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동시에 그대는 사랑은 영원하며 비록 육신은 사라져도 너희 사이의 사랑과 연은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 유마힐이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아들에 대한 당신의 사랑은 다른 고통받는 사람들을 돕도록 당신을 격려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다른 자식 잃은 어머니들을 위로할 때 당신은 아들에 대한 사랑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신의 사랑은 개인의 한계를 넘어 보편적인 자비가 됩니다. 그때 혼수 상태에 빠져 있던 젊은이가 갑자기 희미하게 눈을 떴습니다. 노부인이 놀라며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들아, 정신이 드니. 젊은이가 나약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방금 무슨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마음이 아주 평온해졌어요. 부처님께서 다가가 젊은이의 이마를 가볍게 어루만지셨습니다. 너의 병은 차츰 나아질 것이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방금 들은 말을 기억하는 것이다. 생사를 막론하고 사랑은 영원하다. 유마힐의 저택으로 돌아온 후 부처님께서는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의 토론은 우리에게 중요한 도리 하나를 깨닫게 해주었다.
수행의 목적은 사람을 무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사랑을 더욱 순수하고 광대하게 만드는 것이다. 유마힐이 병상에서 몸을 일으키자 정신이 눈에 띄게 좋아져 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당신께서 당시의 왕위를 버리신 것은 가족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더 큰 사랑으로 모든 중생을 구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당신께서는 자신의 본보기를 통해 진정한 사랑은 사심이 없고 광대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바로 그러하다. 진정한 단욕은 모든 감정을 끊는 것이 아니라 감정에 대한 집착을 끊는 것이다. 진정한 수행은 세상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내면의 청정함을 유지하는 것이다. 집에 머무는 거사는 가족을 깊이 사랑하고 일에 정성을 다하면서도 내면의 평온과 지혜를 유지할 수 있다. 출가한 이는 속세를 멀리하고 수행에 전념하면서도 중생에 대한 자비와 관심을 유지할 수 있다. 사리불이 크게 깨달으며 말했습니다. 과연 그러하군요. 수행의 핵심은 외적인 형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상태에 있었습니다. 재가자든 출가자든 내면의 청정함과 자비를 유지할 수만 있다면 모두 진정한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문수보살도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오늘의 변론은 우리에게 불법의 진정한 정신을 보게 해주었습니다. 불법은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버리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전환하라고 요구합니다. 작은 사랑을 큰 사랑으로, 집착을 지혜로, 번뇌를 깨달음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유마힐이 일어서니 이미 건강을 완전히 회복한 상태였습니다. 세존이시여, 제자의 병이 나았습니다. 저는 중생의 병이 바로 집착과 분별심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집착을 내려놓고 진정한 자비를 일으킬 때 모든 병은 치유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두를 둘러보신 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의 토론은 우리에게 진정한 불법이 포용적이고 지혜로우며 진심으로 수행하는 그 어떤 사람도 절망하게 하지 않고 그 어떤 진실한 감정도 장애가 되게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준다. 핵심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실천하느냐에 달려있다. 욕망을 끊는 것과 가족의 정은 모순되지 않는다. 진정한 단욕은 욕망에 대한 집착을 끊는 것이지 모든 감정을 끊는 것이 아니다. 진정한 수행은 어떤 환경에서도 내면의 평온과 자비를 유지하는 것이지 현실을 도피하는 것이 아니다. 재가 거사든 출가 비구든 이 점을 해낼 수만 있다면 모두 해탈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다.
기억하라. 불법의 목표는 중생이 고통을 여의고 즐거움을 얻게 하는 것이다. 만약 우리의 수행이 자신이나 타인을 더욱 고통스럽게 한다면 우리는 올바른 길에서 벗어난 것이다. 만약 우리의 수행이 자신과 타인을 더욱 즐겁고 조화롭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올바른 길을 걷고 있는 것이다. 유마힐이 합장하고 절을 올렸습니다. 세존의 가르침은 감로수처럼 시원하여 제 마음속 의혹을 씻어주셨습니다. 오늘부터 저는 속세 속에서 수행하며 제 삶으로 불법의 지혜를 증명하겠습니다. 저는 제 가족을 더욱 깊이 사랑할 것이며 동시에 모든 중생을 자비롭게 대하겠습니다. 밤이 깊어지고 사람들은 차례로 작별 인사를 고했습니다. 유마힐의 저택은 다시 평온을 되찾았지만 오늘 밤의 변론은 모든 사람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변론의 결과는 단순한 승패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지혜의 개발을 얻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진정한 수행이 외적인 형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전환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진정한 단욕은 우리를 냉정하고 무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좁은 사리사욕을 넘어 광대한 자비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 어지럽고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 모두는 비슷한 선택과 혼란에 직면합니다. 이상을 선택할 것인가, 현실을 선택할 것인가, 개인의 해탈을 추구할 것인가, 가정의 책임을 다할 것인가. 부처님과 유마힐의 변론은 우리에게 최고의 답을 주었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대립을 초월하여 더 높은 차원의 통일을 찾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가족에 대한 사랑을 중생에 대한 자비로 승화시킬 수 있을 때, 우리가 세속의 책임을 다하면서 내면의 청정함을 유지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속세 속에서 수행하며 속세에 물들지 않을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불법의 정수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해탈의 길에 진정으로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과 유마힐의 이 궁극적인 변론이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했던 영원한 지혜입니다. 수행은 삶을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깨닫는 것입니다. 해탈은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불법은 소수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중생이 실천할 수 있는 해탈의 길입니다.